그 유재석 선배는 언니에게 어떤 존재인지.
재석이 오빠. 진짜 재석이 오빠는 역사에 남을 사람이고 일단 역사에 남지 않을까?
맞아요.
이경규 선배님, 재석이 오빠, 김태호 PD님, 무한도전, 명수 오빠 다 남을 분들이지.
남아, 그치, 그치.
근데 오빠를 보면 약간 살아있는 전설을 만나는 느낌?
맞아요. 인간계는 이미 벗어나셨죠. 그분들은.
인간계보다는 약간 천상계? 약간 그런 느낌.
근데 천상계의 사람이 제일 좋아하는 그 몇 중에 한 명을 언니를 꼭 꼽으시잖아요.
그러니까 오빠한테 너무 감사해. 그래서 나 약간 오빠 앞에 가면 약간 부담스러워.
그럴 수 있다니.
이 오빠를 실망시키지 말아야 될 텐데라는 생각 있잖아. 그래서 핑계고 섭외 들어오면 되게 부담되는 거 있어. 다른 데는 이렇게 편하게 하는데 재석이 오빠만 아, 나 오늘 또 비웃음 드려야 되는데 오빠가 자기 웃음 버튼이라 그랬는데 계속 버튼 노릇 해야 되는데 약간 그런 거 있어.
응.